다음 4가지 습관은 반복될 경우 두피 환경을 크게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젖은 머리 상태에서의 빗질입니다. 모발이 젖어 있을 때는 구조적으로 가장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강하게 빗거나 엉킨 부분을 억지로 풀면 모근과 모발 모두 물리적인 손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트리트먼트 린스를 두피에 바르는 습관입니다. 이 제품들은 모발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두피에 남을 경우 모공을 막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피지 분비가 많은 분이나 탈모가 진행 중인 분들은 두피에 직접 닿지 않도록 반드시 모발 끝 위주로 사용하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. 세 번째는 머리를 강하게 묶는 습관입니다. 장기간 반복되면 측두부와 헤어라인 주변 모발이 약해지고 성장기 모발에 지속적인 당김이 가해지면서 모낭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충분히 말리지 않는 채로 잠드는 습관입니다. 습기가 남아있는 두피는 세균이나 곰팡이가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되고 이 상태가 반복되면 두피염, 가려움, 각질 증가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